기억을 잃었다는 여자가 갑자기 나타나 자신이 진짜 엄마라고 말한다면 그 순간부터 아이의 세계는 어떻게 변할까요? 오늘은 기억을 잃은 강재인이 지호의 순수한 고백을 계기로 모든 기억을 되찾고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결심하는 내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황기찬의 저택에 들어선 강재인은 집 안 깊숙한 어딘가에서 긴장감이 감돌고 있다는 걸 단번에 눈치챘어요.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듯 웃고 있지만 강세리의 눈빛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죠. 지호가 돌아오기 전부터 강세리는 어딘가 초조했고 황기찬은 조심스럽게 강재인에게 한마디를 꺼냈어요. 재인아, 놀라지 말고 들어. 사실 우리 아들 살아있어. 그 말을 들은 강재인은 짧은 숨을 삼키며 눈빛이 흔들렸어요. 지금은 은호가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조차 기억 못하는 상태였지만 그 이름만은 어딘가 가슴 깊숙이 남아있었던 걸까요? 우리 아들이 살아있다고요? 정말요? 황기찬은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이며 거짓을 이어갔어요. 그래, 지금 너한테 보여줄 거야. 지호, 그 아이가 바로 우리 아들이야. 그 순간 현관문이 열리며 지호가 유치원에서 돌아왔어요. 아빠, 저 왔어요. 강세리는 재빨리 지호에게 다가가 작게 속삭였죠. 조용히 해, 지호야. 아픈 분 계시잖아. 하지만 지호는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거실에 앉아있는 강재인을 바라보았어요. 누구세요? 황기찬은 지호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죠. 지호야, 이분이 내 진짜 엄마야. 재인 엄마야. 지호는 눈이 동그래진 채 강재인을 바라보았어요. 진짜 엄마요? 그럼 세리 엄마는요? 강재인은 그 순간 복잡한 감정이 뒤엉킨 채 눈물을 머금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자신이 기억하지 못하는 삶 속에 이 아이가 정말 있었을까? 혼란스러우면서도 설명할 수 없는 이끌림이 있었죠. 지호야, 미안해. 엄마가 정말 너무 보고 싶었어. 계획은 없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강재인의 눈물도 지호의 눈빛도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연기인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었어요. 진짜 엄마인지 아닌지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먼저 알아차리기 마련이죠. 지호는 강재인을 향해 망설임 없이 다가왔어요. 아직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도 그녀의 무릎 옆에 조용히 앉으며 말을 걸었죠. 엄마 어디 다녀오셨어요? 왜 이렇게 오래 안 왔어요? 그 말에 강재인은 다시 한번 숨이 턱 막혔습니다. 자신이 기억하지 못하는 시간들 속에서 이 아이와 어떤 관계였는지조차 알 수 없는데 지호의 눈빛은 너무도 진지했고 마치 정말 기다렸던 사람을 만난 듯한 표정이었죠. 엄마가 미안해요. 그동안 많이 아팠거든요. 말을 꺼내면서도 강재인은 자신이 왜 그런 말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도 알 수 없었어요. 마음 어딘가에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밀물처럼 밀려들어왔거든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강세리는 입술을 꾹 다문 채 거실 구석에서 시선을 피했어요. 지호는 그녀와 함께 살아온 시간이 훨씬 길었고 강재인은 기억상실 상태의 낯선 여자에 불과했는데 왜 저 아이는 아무 의심 없이 저 여자를 엄마라고 부를까? 불길한 예감은 이미 시작된 것이었죠. 하지만 그 누구보다 복잡한 감정은 지호 자신이었어요. 태어나 단 한 번도 엄마가 바뀐다는 생각조차 해본 적 없었는데 자신의 앞에 갑자기 진짜 엄마라는 사람이 나타났고 그 여자가 웃으며 손을 내밀자 이상하게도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지호야, 엄마가 내 손 꼭 잡고 있을게.
이제는 절대 너 혼자 안 둘 거야. 그 말에 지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나 그날 밤, 지호는 강세리 몰래 자신의 방 창가에 앉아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죠. 근데 나는 진짜 누구 아들일까? 그리고 그 물음은 곧 모든 균형을 무너뜨리는 시작이 되었어요. 도대체 왜 아직도 이 집에 있는 거야? 황기찬의 목소리는 날카로웠고 말끝에는 이미 한계가 묻혀 있었어요. 강세리는 무표정한 얼굴로 지호에게 간식을 챙기고는 조용히 되받아쳤죠. 내가 나가면 그 여자랑 지호 단둘이 있게 되잖아. 내가 얼마나 애써서 키운 아인데 그렇게 못해요. 황기찬은 숨을 깊이 들이쉬며 손을 턱에 얹었어요. 처음엔 너도 동의했잖아. 그게 우리 모두를 위한 길이라고. 그리고 그렇게 생각되면 지호랑 함께 여행이라도 길게 다녀오면 되잖아. 그땐 나도 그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막상 그러려니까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저 여자가 정말 기억을 잃었는지 아닌지 확인하는 거예요. 내 눈으로 직접. 강세리의 말에 황기찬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병원에서도 확실하게 말했잖아. 역행성 기억상실증 맞다고. 의사가 몇 번을 말해도 너는 계속 의심만 하고 있어. 맞아요. 그래서 내가 직접 테스트하고 있어요. 지호를 보여주고 일부러 예전 얘기도 꺼내고 행동 하나하나 반응도 보고 있어요. 황기찬은 차가운 눈빛으로 강세리를 바라봤어요. 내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지금 중요한 건 재인이 안정되는 거야. 하지만 강세리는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죠. 안정이요? 그 여자한테 속고 있는 거라고 생각 안 해봤어요? 자기 친아들이 죽었는데 그 아이가 살아있다고 했을 때 아무 반응도 안 보였어요. 내가 보기엔 연기일 수도 있다고요. 그 순간 황기찬은 눈을 질끈 감았어요. 그만 좀 해, 세리야. 진짜 진저리 난다. 내가 이렇게까지 의심 많고 집착하는 사람인 줄 몰랐어. 강세리는 잠시 입을 다물었지만 곧 무너질 듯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여보, 내가 이렇게까지 의심 많고 집착해서 당신이 그 회장 자리에 앉아있다고는 생각 안 해봤어? 황기찬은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대답 없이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문 쪽을 향해 걸어가다 잠시 멈춘 그는 단호하게 말했죠. 지금 중요한 건 내 마음이 아니라 지호야. 아이 앞에서 더 이상 어른들 싸움 보이고 싶지 않아. 그 말이 끝나자 강세리는 황기찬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어요. 한참을 그렇게 서 있다가 혼잣말처럼 중얼였죠. 설마 기찬 씨가 날 버리고 강재인이랑 다시 합칠 생각인 건가? 지호야, 혹시 딸기 좋아하니? 강재인이 조심스럽게 내민 손바닥 위엔 잘 씻긴 딸기 한 알이 놓여 있었어요. 지호는 살짝 눈을 굴리더니 뺨을 붉히며 고개를 끄덕였죠. 네, 근데요. 엄마도 딸기 좋아해요? 응, 엄청 좋아하지. 지호도 좋아한다니 엄마 기분이 좋네. 그 말에 지호는 잠시 멍하니 강재인을 바라봤어요. 엄마라는 단어가 너무도 자연스럽게 튀어나오는 걸 듣고도 어색해하거나 피하지 않는 강재인의 표정이 왠지 모르게 따뜻하게 느껴졌던 거죠. 그날 오후 강재인과 지호는 거실 바닥에 매트를 깔고 퍼즐을 맞췄어요. 강재인은 지호가 퍼즐 조각을 잘못 끼울 때면 부드럽게 손을 잡아 도와줬고 지호는 자꾸만 강재인의 무릎 위에 앉으려 했죠. 어? 이건 여기 아닌데 엄마가 도와줄게. 해. 엄마 잘하신다.
나보다 퍼즐 빨라요. 지호의 웃음소리가 거실에 가득 찼고 그 웃음은 그동안 이 집 안에서 들리지 않던 낯선 따뜻함이었어요. 강재인은 그런 지호의 뺨에 조심스레 입을 맞추며 말했죠. 지호야, 엄마가 너무 보고 싶었어. 정말 많이. 지호는 그 말을 들으며 한참을 바라보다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도요. 재인 엄마 되게 편해요. 세리 엄마는 바빠서 자주 못 놀아줘요. 그 말은 마침 간식을 들고 오던 강세리의 귀에도 고스란히 꽂혔습니다. 잠시 발걸음이 멈췄고 손에 들고 있던 접시가 살짝 흔들렸죠. 그녀의 시선은 강재인에게 안긴 지호의 머리 위에 꽂혔어요. 세리 엄마는 회사 다니잖아. 바쁘니까 놀 시간이 없는 거야. 지호는 머리를 갸우뚱하며 대답했죠. 그럼 재인 엄마는요? 회사 안 다니세요? 강재인은 살짝 웃으며 말했어요. 엄마는 지금 지호랑 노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이거든. 순간 강세리의 손이 절로 주먹을 쥐었습니다. 그 따뜻하고 다정한 말투, 지호의 반응, 무엇보다도 자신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엄마가 보고 싶었다는 말이 강세리의 귓가에 오래도록 맴돌았죠. 지호는 강재인의 옆구리에 꼭 달라붙어 오늘은 책도 읽어줘요. 재인 엄마 목소리 좋아요. 하고 속삭였고 강재인은 부드럽게 지호를 감싸 안았어요. 그 모습을 멀찍이 지켜보던 강세리는 결국 주방으로 몸을 돌리며 조용히 혼잣말을 중얼였어요. 이건 그냥 테스트야. 진짜로 기억 못하는 건지 보는 중일 뿐이야. 감정 같은 거 아니야. 하지만 그녀의 눈빛엔 이미 감정의 균열이 서서히 일고 있었죠. 기찬 씨, 나 그냥 지호 데리고 나갈게요. 당신 말대로 처음부터 나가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 저녁 무렵 식탁 맞은편에 앉은 강세리가 수저도 들지 않은 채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하지만 그 말은 조용했을 뿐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끓어오르는 감정이 배어 있었죠. 황기찬은 그녀를 곧장 바라보지도 않았어요. 그저 밥을 한 숟갈 뜨고 나서야 비죽 웃음을 흘렸죠. 이제 와서 나가겠다고? 혹시 지호가 강재인이랑 잘 지내는 거 그게 질투나서 그래? 강세리는 움찔했지만 곧장 대답했죠. 당연하지. 질투나. 지호가 재인이한테 웃으면서 말하는 거, 내가 한 번도 못 들은 목소리로 부르는 거, 그거 듣는데 내가 무슨 괴물이라도 된 기분이었어. 그 순간 황기찬은 젓가락을 탁 놓으며 쓴웃음을 지었어요. 그래도 엄마긴 엄마구나. 이제 와서 뒤늦게 모성애 발동된 거야? 그래도 웃기네. 그럼 처음부터 나가지 그랬어. 강세리는 말없이 고개를 떨궜어요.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속내를 꺼내기 시작했죠. 내가 진짜로 지호를 뺏길 것 같아서 그래요. 지호 눈빛이 달라졌어. 전에는 그렇게 따뜻하게 웃지 않았잖아요. 내가 안아줘도 눈도 안 마주치던 애가 재인 앞에선 눈이 반짝반짝 빛나더라. 그 말에 황기찬은 비아냥이 섞인 표정으로 그녀를 쳐다봤어요. 그러게, 처음부터 나가 있으라니까 왜 안 나갔어? 이제 와서 질투나고 무섭고 아들 뺏길까봐 안절부절? 이게 다 자업자득이야, 세리야. 강세리는 입술을 질끈 깨물며 속을 눌렀죠. 난 그냥 내가 엄마라는 이유 하나로 지호 곁에 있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 순간 황기찬의 눈빛이 차갑게 식었습니다. 그게 문제야. 엄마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랑도 없고 유대도 없는데 자리를 지키려 하니까. 잠시 정적이 흘렀고 강세리는 눈시울을 붉히며 황기찬을 바라봤어요. 그래도 내 아들 내가 지켜야지. 그래서 나가겠다고. 황기찬은 고개를 돌려버렸죠. 이제 와서 어딜 가. 그리고는 한마디를 덧붙였어요. 그러니까 내 말 좀 들을 때 들었어야지. 이제 와서 후회해도 늦었어. 강세리는 말없이 자리를 떠났고 남겨진 황기찬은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혼잣말처럼 중얼였어요. 지호가 널 다시 엄마라고 부를까? 아니, 그 전에 재인이 기억이 돌아오면 과연 널 그냥 둘 수 있을까? 그 불길한 예감은 서서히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죠. 방 안 가득 웃음소리가 퍼졌어요. 강재인은 장난감 블록을 손에 들고 지호와 함께 성을 쌓고 있었죠. 지호는 특유의 밝은 미소로 블록을 차곡차곡 쌓았고 강재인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오랜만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 지호가 손을 멈추고 말이 없어졌습니다. 입술을 꾹 다문 채 뭔가 망설이는 표정이었죠. 지호야, 왜 그래? 강재인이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지호는 갑자기 고개를 푹 숙이며 낮게 말했어요. 저 사실은 축복이 아니에요. 전 세리 엄마 아들이에요. 깜짝 놀란 강재인은 손에 쥐고 있던 블록을 떨어뜨렸어요. 뭐라고? 지호는 계속해서 말을 이었습니다. 알아요. 거짓말하는 건 나쁜 거예요. 그런데 재인 이모 웃는 게 너무 따뜻하고 엄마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자꾸 엄마라고 부르게 됐어요. 죄송해요. 그 말에 강재인의 눈동자가 떨렸어요. 숨이 턱 막히는 듯한 느낌, 어지러움과 함께 짧은 시간 안에 기억의 파편들이 휘몰아치기 시작했죠. 하지만 눈앞에 지호가 걱정 가득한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걸 보자 재인은 힘겹게 웃으며 아이의 어깨를 다독였어요. 지호야, 오늘 한 말은 우리 둘만의 비밀이야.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되는 거 알지? 지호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다시 블록을 집어들었죠. 강재인도 애써 평정심을 되찾으려 노력하며 지호의 곁에 조용히 앉았어요. 하지만 그 따뜻했던 웃음 뒤편으로 서서히 복원되기 시작한 기억들이 그녀의 눈빛을 흔들고 있었어요. 이제 강재인의 진짜 시간이 시작되려는 걸까요? 지호가 잠든 방을 조심스럽게 빠져나온 강재인은 거실 한쪽 불 꺼진 소파에 조용히 앉았어요. 두 손을 꽉 쥔 채 아무 말 없이 허공을 바라보던 그녀는 결국 꾹 참았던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죠. 지호의 한마디가 무너뜨린 벽. 순식간에 몰려든 기억들이 그녀의 숨을 앗아갔어요. 교통사고로 뒤엉킨 피범벅의 도로, 황기찬이 자신의 손을 뿌리치고 떠났던 그 찰나, 그리고 축복이 아닌 은호, 따뜻한 품에 안기던 아이의 미소, 그 모든 게 마치 파도처럼 밀려와 가슴을 조여왔죠. 강재인은 입술을 세차게 깨물며 중얼거렸어요. 지금 울고 있을 시간 없어. 여기 들어온 이상 결정적인 증거를 반드시 찾아야 해. 삼 일 뒤면 병원 정기검진이 있었죠. 의사 앞에서 연기를 더는 버틸 수 없을지도 몰라요. 자신의 기억이 돌아왔다는 게 탄로 나기 전에 그 안에 이 집 안의 모든 비밀을 손에 넣어야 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꺼낸 강재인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김도윤에게 조용히 전화를 걸었어요. 몇 번의 신호음 끝에 그의 목소리가 수화기 너머로 들렸죠. 재인 씨, 지금 시간에 무슨 일?
도윤 씨, 기억이 돌아왔어요. 모든 게 다 떠올랐어요. 지금 혼자 감당이 안 돼요. 그 말에 수화기 너머가 잠시 침묵에 빠졌고 강재인은 이어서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죠. 하지만 괜찮아요. 울 만큼 울었어요. 이제 끝을 보려 해요. 병원 정기검진 전까지만 시간을 벌어주세요. 그 전에 반드시 황기찬과 강세리를 무너뜨릴 증거를 찾아낼 거예요. 그녀의 눈동자엔 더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강재인은 희생자가 아닌 추적자가 되었죠. 그리고 그녀의 싸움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어요. 도윤과의 통화를 마친 다음 날, 강재인의 휴대폰으로 짧은 문자 하나가 도착했어요. 노트북 자동 해킹 파일입니다. 접속만 하시면 자동 설치됩니다. 함께 도착한 인터넷 주소를 바라보며 강재인은 숨을 길게 들이켰어요. 한 번만 성공하면 돼, 단 한 번. 그날 이후 강재인은 평소보다 더 다정한 모습으로 황기찬과 지호를 대했어요. 황기찬 앞에서는 어리둥절한 표정을 유지했고 지호에겐 따뜻한 미소를 잃지 않았죠. 강세리는 그 모습이 오히려 더 불편한 듯 보였지만 강재인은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았어요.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황기찬의 노트북 접근이었죠. 서재는 늘 잠겨 있었고 황기찬은 잠시도 노트북에서 손을 떼지 않았어요. 그러다 드디어 기회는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재인의 병원 정기검진을 하루 앞둔 밤, 황기찬이 술에 잔뜩 취한 채 집에 들어왔죠. 넥타이를 헐겁게 풀며 휘청이는 그 모습에 강재인은 얼른 다가가 그를 부축했어요. 괜찮으세요? 괜찮아, 나 해야 할 일이 있어. 황기찬은 몸을 가누지도 못한 채 서재로 들어가 노트북 앞에 앉았다. 강재인은 꿀물 한 잔을 쟁반에 들고 조용히 서재 문을 열었어요. 노트북은 켜진 채 황기찬은 의자에 기대 코를 골고 있었죠. 지금이야. 손에 쥔 휴대폰으로 도윤이 보낸 주소를 입력하자 사이트는 특별한 반응 없이 조용히 열렸고 바로 그 순간 노트북 화면 구석에 작은 코드창이 깜빡였어요. 자동으로 해킹 프로그램이 작동된 거였죠. 강재인은 확인을 마치고 그 자리에 있던 물컵과 약만 살짝 정돈한 뒤 무언가를 해치운 표정도 없이 조용히 방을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그 길로 아무 말 없이 집을 나섰습니다. 도시 외곽의 허름한 카페. 그곳엔 이미 김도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재인은 무사히 나왔다는 듯 짧게 고개를 끄덕였고 도윤은 재인의 휴대폰에 자신의 노트북을 연결하며 말했죠. 성공했어요. 이 안에 있는 자료면 황기찬은 끝장입니다. 노트북 화면에 펼쳐진 건 그동안 은폐해온 정치자금 비리 명세서, 불법거래 이메일, 그리고 도윤의 여동생이 사망했던 날 그 현장을 찍은 씨씨티비 영상이었어요. 거기엔 누군가가 뒷좌석에 타고 있는 여성을 향해 무표정하게 문을 닫는 모습이 또렷이 잡혀 있었죠. 강재인은 화면을 똑바로 응시하며 속삭였어요. 그래요, 이걸로 시작이에요. 이제 내가 끝날 차례야. 황기찬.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강재인과 김도윤이 진짜 복수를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